자, 다들 상납금 백만 원 내놔.
돈벌레 같은 자식. 네, 부사장님 이번 달 상납금입니다.
귀여운 자식. 너도 내놔.
개새끼.
오케이, 통과. 어이.
돈 없는데.
빨리 돈 꺼내.
부사장님, 죄송하지만 이번 달만 넘어가 주시면 안 될까요?
그게 무슨 개소리야. 너가 누구 덕분에 일하고 있는 건데 상납금을 못 주겠다고 회사 잘리고 싶어?
그런 게 아니라 어머니가 아프셔서 병원비 때문에 그래요.
돈 없으면 나가.
이게 무슨 소란입니까? 왜 화를 내고 있는지 설명해 보세요.
네, 사장님. 이 친구가 실수를 해서 좀 혼냈습니다.
민수 씨가 말해봐요.
상납금을 안 내서 혼나고 있었습니다.
부사장은 똥줄이 타기 시작했습니다.
민수 씨 말이 사실인가요?
거짓말이에요. 말도 안 됩니다. 닥치고 있어.
부사장 당신이나 닥치고 있으세요. 다른 분들도 상납금을 내셨나요?
네, 매달 백만 원씩 내고 있습니다.
주연 씨도?
네.
언제부터죠?
삼 년이요.
전 사 년 됐습니다.
부사장 너가 깡패야. 우리 회사가 당신 앵벌이하는 곳인 거야?
깡패같이 생기긴 했네요.
당신 한 번만 더 개수작 부리면 회사에서 쫓겨날 줄 알아.
뭐라고요? 지금 누구 때문에 회사가 돌아가는데 망하고 싶으면 나를 잘라보던가.
단단히 미쳤네.
그리고 여기 있는 사람들 전부 내 고향 후배들이야. 나 때문에 돈 벌고 있는 거라고. 만약에 얘네가 나 자르는 거에 동의하잖아. 그러면 내가 내 뺨을 백 대 때리고 앞으로는 이 회사에 얼씬도 안 하고 상납금도 두 배로 돌려줄게.
당신 지금 한 말 진심인 거지?
확신에 찬 저 눈빛 가증스럽네요.
다들 부사장 해임건에 동의하십니까?
동의합니다.
뭐?
동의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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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뻘쭘해하는 모습 귀엽네요.
약속대로 해. 어서!
마음의 준비 중인가 봐요. 킥킥.
안쓰러워서 못 보겠네. 다들 갑시다.
깡패 같은 부사장의 최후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